업무 자동화라는 혁신은 지금까지 인간들이 만들었던 그런 혁신과는 약간 결이 달라요. 인류 역사상 최초로 어떤 부의 장벽 없이 누구든지 기술 혁명을 누릴 수 있고 다음 세상을 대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화의 물결로 바뀔 미래를 대비하기 위해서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어느 정도는 업무 자동화에 대해서 알고 계시고 또 할 줄 알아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제가 한때 카이스트 공익이라는 이름으로 이슈가 됐던 반병현입니다. 저는 당시에 사회복무요원 신분으로 여러 가지 자동화 프로그램을 만들고 청와대나 행정안전부, 고용노동부를 비롯한 여러 정부기관에 자문을 제공하고 또 기술 강연도 제공한 적이 있습니다. 지금은 전역 후에 상상텃밭이라는 스타트업에서 CTO로 재직하고 있습니다. 제가 사실 복무를 시작하면서 여러 가지 사고를 좀 쳤습니다. 예를 들면 노동청에 배치받은 지 첫날 제가 출근하니까 엑셀 파일을 합쳐오라는 일을 시키더라고요. 제가 또 카이스트에서 인공지능으로 석사학위를 받았다니까 나름 전공에 맞는 엑셀 작업을 주신 거예요. 근데 첫날에 가도 엑셀 합치고, 둘째 날에 가도 엑셀을 합치고, 셋째 날에 가도 엑셀을 합치라고 시키는 거예요. 제가 이대로라면 전역할 때까지 계속 엑셀만 합치다가 전역하겠구나 싶어서 좀 고민을 하다가 그 엑셀을 자동으로 합쳐주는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공무원한테 줬습니다. 새로운 공익이 좋은 거 만들었다 막 칭찬도 많이 해주시고 밑에 층에서 구경도 오시고 정말 기분이 좋았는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한두 시간 지나니까 갑자기 노동청에서 인터넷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서 그 인터넷을 관리하는 국가정보자원관리원, 그런 줄여서 국정원이라고 부르는데 거기 저희가 전화를 해봤습니다. 근데 거기서 말씀드리기를 제 컴퓨터에서 비인가된 소프트웨어 바이러스 공격이 감지가 되었대요. 제가 만든 자동화 프로그램이 국가에 등록된 프로그램이 아니기 때문에 바이러스다라고 단정을 짓고 노동청 IP를 차단시켜버린 거예요. 큰일 났죠. <laughs> 새로운 공익이 3일 만에 노동청 IP를 차단시켜버린 거예요. 군생활 대차게 꼬이는 소리가 났죠. 일단 말 그대로 업무를 자동화하는 행위를 업무 자동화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를 들면 뭐 육체노동의 자동화 같은 방법 중에는 예전에 소를 사용해서 농사를 지었던 것도 훌륭한 자동화라고 생각을 하고, 요즘 우리 가정일을 도와주는 세탁기나 청소기 이런 것도 훌륭한 업무 자동화의 연장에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요즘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우리가 생각하는 업무 자동화는 아마 컴퓨터를 사용하는 어떤 자동화 시스템일 겁니다. 그래서 컴퓨터를 사용하면 반복되는 업무를 빠르고 정확하게 내가 자는 중에도 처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업무 자동화에 대해서 좀 다뤄볼 생각인데, 제가 생각하기에 자동화하기 좋은 업무와 그렇지 않은 업무가 있습니다. 먼저 업무를 세 종류로 한번 나눠볼게요. 첫 번째는 하등 쓸모없는 업무. 이게 뭔지는 여러분들이 직장에서 경험해 보시면서 가장 잘 아실 거고, 두 번째는 지금 당장은 필요하지만 미래에 도움이 되지는 않는 업무. 마지막으로 미래에 도움이 되는 업무, 연구개발이라던가 특허 출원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이 있겠는데요. 이 중에서 두 번째 업무가 자동화하기 가장 좋습니다.
지금 당장 하기는 해야 돼요. 그런데 지금 한 일이 플러스로 저축되지는 않아요. 보통 이렇게 마이너스를 없애는 일들이 주기적으로 반복됩니다. 근데 그런 반복 업무들이 곰곰이 생각해보면 시간을 굉장히 많이 잡아먹습니다. 어떤 분들은 출근해서 퇴근할 때까지 반복되는 업무만 하다가 퇴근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또 어떤 사업주 입장에서는 이 일을 처리하지 않으면 안 되는데 이걸 처리한다고 딱히 매출에 도움이 되진 않지만 항상 직원을 거기 투입해야 되는 그런 종류의 업무가 떠오르실 겁니다. 만약에 그런 업무를 컴퓨터에게 하청을 줘서 자동화시킬 수 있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선 개인 입장에서는 시간이 엄청나게 남을 것입니다. 내가 쉬는 중에도 잠을 자는 중에도 일이 계속 처리되기 때문에 기존의 그 반복 업무를 처리하느라 소모했던 내 시간을 본인에게 재투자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사업주 입장에서는 조금 더 사람의 창의력이 필요한 곳에 인재를 투입할 수 있습니다. 기존에 어떤 직원이 훌륭한 일 처리를 하고 창의적인 업무를 할 수 있지만 그 사람만 처리할 수 있는 반복 업무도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회사라는 조직에서는. 이분을 반복 업무로부터 해방시켜서 계속 창의적이고 조직에 더 보탬이 되는 그런 업무에만 풀타임으로 매진할 수 있게 한다면 회사의 조직의 그런 생산성은 월등히 올라갈 것이에요. 이런 식으로 사업주 입장에서도 개인 입장에서도 업무 자동화는 시간 절약뿐만 아니라 더 성장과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좋은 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업무 자동화라는 혁신은 지금까지 인간들이 만들었던 그런 혁신과는 약간 결이 달라요. 인류 역사상 최초로 어떤 부의 장벽 없이 누구든지 약간의 노력과 공부만 투자하면 이 기술 발전의 혜택을 누릴 수 있거든요. 낡고 허름한 노트북 한 대만 있어도 좋아요. 저도 지금 30만 원짜리 노트북을 써서 업무를 처리하고 있는데 거기에 약간의 노력만 기울이면 어떤 부라는 진입장벽 없이 누구든지 기술 혁명을 누릴 수 있고 다음 세상을 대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화의 물결로 바뀔 미래를 대비하기 위해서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어느 정도는 업무 자동화에 대해서 알고 계시고 또 할 줄 알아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이번 강의가 도움이 될 것 같은 분들이 있는데, 첫 번째로 반복되는 업무가 일상에 녹아들어서 굉장히 지쳐 계시는 분, 그분들은 컴퓨터를 통해서 그런 일상의 수렁에서 어느 정도 벗어나실 수 있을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로 남들 다 코딩 배운다니까 코딩을 어느 정도 따라가서 배우긴 했는데 이걸 어떻게 일상에 사용하면 좋을지 모르겠는 분들, 그분들께도 제가 활용처를 찾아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지식을 습득하고 싶은 분들께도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번 강의는 이론보다는 예제와 실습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예제 코드도 모두 제공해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바로 실습을 하면서 따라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SNS 관리를 통해서 매출 성장을 꾀하고 있는 그런 자영업자분들께도 이 강의를 좀 권해드리고 싶어요. 요즘 코로나라서 힘들잖아요. 그래서 가게 가면은 이렇게 가게 리뷰 찍어서 올리면 음료수를 준다거나 이런 이벤트를 하고 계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런 분들께 조금 도움이 될 수 있는 예제도 삽입해 놨습니다.
결과적으로 많은 분들께서 본인이 시간을 쓰지 않고 어떤 업무의 효용을 누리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번 강의에 사용되는 예제들은 실제로 제게 자문을 요청했던 공무원분들이 갖고 계시던 고민거리나 혹은 제 지인들이 제게 질문을 줬던 그런 업무들을 예제로 묶은 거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께서 예제를 체험해 보시면서 아, 이런 건 정말 회사에서 쓰이겠다, 이런 건 정말 내 일상에 도움이 되겠다 싶은 예제들이 반드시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과적으로 쉽고 빠르고 재미있게 업무 자동화를 만나보실 수 있는 그런 강좌고요. 또 여러분들께서 강의를 듣고 나서 실제 업무에 활용하실 수 있도록 매크로를 만드는 라이브러리를 제가 직접 만들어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의를 한번 들어보시고 매크로나 이런 업무 자동화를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어느 정도 감을 잡으신 다음에 이 매크로 라이브러리를 사용하시면 여러분들의 일상에 업무 자동화를 바로 투입하실 수 있습니다.